교수님, 오늘 30만 돌파 기념 이벤트 하시나요?
맞습니다. 그동안 여러분께서 성원해 주셔서 구독자 30만 명이 넘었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사실 처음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10,000명 넘고 2만 명, 3만 명 되었을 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6만 명, 7만 명, 8만 명 이렇게 되었을 때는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벤트 하는 것은 좋은데요, 이 선물을 보내는 것이 너무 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10만 명이 넘었을 때부터는 이벤트를 아예 하지 않았었어요.
이벤트에 참여하는 분들이 많은가요? 이유가 뭘까요?
뭘 당연한 걸 물어보고 그래요. 선물을 주니까 <laughs> 많을 수밖에 없죠. 이번에도 선물이 3개나 됩니다.
와, 선물을 3개나 주신다고요? 아, 교수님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닙니까?
무리한 거 절대 아닙니다. 이유는 회사를 운영하는 지인들께서 협찬을 하셨거든요. 자, 위장이 좋지 않은 분들이 주로 드시는 이 미네랄 워터, 그리고 각종 통증 있는 분들에게 좋은 근육 피로 개선 크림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협찬해 주신 저희 지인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선물이 아까 3개라고 하셨잖아요. 마지막 하나는 뭔가요?
아, 나머지 하나는 제가 저술한 책입니다. 주머니 속 약초여행. 이 책은 산행하면서 약초를 구분하기 위해서 만든 포켓북이거든요. 제가 저술한 책이 25권 정도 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책이고요. 지금도 꾸준하게 판매되고 있는 책입니다.
와, 이렇게 좋은 선물을 어떻게 다 주시는 건가요? 신청하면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나요?
아니고요. 모든 분들에게 세 가지 선물을 다 드릴 수는 없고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위에 좋은 이 닥터 M물이 100박스, 그리고 결리는 데 사용하는 근육피로 개선 크림이 100개, 그리고 약초 산행에 필수적인 포켓북이 100권입니다. 자, 이벤트 선물로 여러분이 받고 싶은 거 하나만 골라주세요. 그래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고 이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할 수밖에 없음을 이해 바라겠습니다.
교수님, 선물의 특징을 더 자세하게 알려주셔야지 우리 구독자분들이 선택하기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이 닥터 M이라고 하는 미네랄 워터 소개할게요. 이 상품명이 닥터 M물이고요. 여러분께서 네이버에 검색하시면은 이 가격이 나오는데요. 제가 방금 전에 검색을 해보니까 한 박스에 20병 들어가 있는데요. 35,000원이네요. 조금 비싼 물인데 이 물은 위장이 좋지 않은 분들이 진짜 많이 찾는 물입니다. 네이버 쇼핑에 후기가 엄청 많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어떤 제품인지 알 수 있습니다.
교수님, 이거 너무 찐하게 광고해 주시는 거 아닌가요? 이거 다 광고비 안 받고 진행하시는 거 맞죠?
피디님, 당연하죠. 약초방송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후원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이벤트 후원해 주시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죠. 무려 100박스나 후원하잖아요. 다음은 근육피로 개선 크림인데요. 시원한 시간이라는 말이 일반 명사여서 그런지 검색하면 바로 나오지 않고요. 네이버 쇼핑에 들어가서 시원한 시간 이렇게 검색하니까 나오네요. 자, 이것도 100개를 후원해 주셨는데요. 이 개당 가격이 21,000원입니다. 자, 이 제품은 저도 최근에 알게 되어서 이 저희 직원이 한번 발라봤거든요. 근데 저희 직원 팔저림이 없어졌다고 해요. 이 저희 직원이 자다가 팔이 저려서 한두 번 깬다고 했는데 어깨에다가 이것을 바르고 잔 날에는 깨지 않는다고 합니다.
교수님, 이 제품을 만드는 분이 지인이라고 하셨잖아요. 어떻게 아시는 분인가요?
피디님, 너무 개인적인 것을 묻는 거 아닌가요? 물어보시니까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물을 만드는 분은 30년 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입니다. 참 어려웠던 시기에 잠시 함께 살았었는데요. 이분들 사람이 너무 좋고 진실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인연이 이어지고 있는데 하시는 사업이 잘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장까지 최근에 지었어요. 제가 볼 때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KCI 학술지에도 등재된 물이라고 하니까 더 신뢰할 수 있겠죠?
그럼 크림, 시원한 시간을 만드신 분은 어떻게 아는 사이예요?
네, 그분은 대학원 동기입니다. 지금은 신약을 만드는 벤처 회사의 사장으로 계시는데요. 이번에 시원한 시간이라는 제품을 만들었다며 저한테 선물로 줬어요. 이 닥터앤물은 이미 제가 알고 있는 제품이라서 저는 그 물의 특성을 알고 있는데, 이 시원한 시간이라는 크림은 저도 최근에 알게 되었기 때문에 샘플을 받아서 주변 사람들에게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직접 임상 테스트를 하고 계신 건가요? 근데 이거 교수님이 직접 만든 것도 아니잖아요.
30만 이벤트 기념으로 100개나 주셨는데 테스트를 해보고 좋다면, 효과가 좋다면 소개 영상 만들어서 드릴 생각입니다. 물론 닥터앤물도 소개 영상 다시 만들 거고요. 제가 돈을 받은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라도 보답하는 것이 맞을 것 같죠?
그럼 이벤트 신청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네, 간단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닥터앤물, 그리고 시원한 시간, 약초여행 세 가지 중에서 여러분이 필요한 것을 선택하라고 그랬죠? 자, 닥터앤물은요, 이 번호로 문자를 하시고요. 시원한 시간은 또 이 번호로 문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약초여행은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혼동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필요한 곳에 문자를 하셔야 됩니다. 각각 다릅니다. PD님 잘 구분할 수 있게 자막을 좀 잘 만들어 주세요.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물 한 박스가 35,000원, 크림이 21,000원, 책은 15,000원인데요. 이 상품을 무료로 드리지만 택배비는 참여하시는 분들이 내야 합니다. 4,000원 정도니까 여러분 큰 부담은 아니죠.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원하시는 제품에 해당하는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약초방송 30만 명 돌파 축하합니다. 닥터M물 또는 시원한 시간 약초여행 이벤트에 참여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나서 여러분의 주소와 이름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면 해당 업체에서 택배비 받는 계좌번호를 줄 거예요. 그러면 이 택배비를 입금하는 순서대로 100명까지 딱 잘라서 여러분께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조금 어렵기는 하네요.
상품이 세 종류라서 조금 어렵긴 한데 어렵지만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 문자를 보내시면 된다. 이게 핵심인 거죠. 제가 상품을 받아서 한 번에 이렇게 드리면 좋을 텐데 저도 너무 바빠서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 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30만 명 돌파 감사드리고요. 올해 목표는 PD님 몇 명이었죠?
올해 목표는 60만 명입니다. 2배. <laughs> 여러분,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여러분께서 성원해 주시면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항상 약초방송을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이것으로 이벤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